층만 올라가시면
예, 예, 예.
아, 지금 아직 저거 안 해놔갖고 잠시만요.
어, 토인.
어, 여기 뭐, 학생들.
음. 뭐, 뭐 맞네. 전시된 것도.
이리 올라와, 이게.
어, 식사하고 내려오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이거 불을 다 켜놓을게요.
어, 그래. 오. 이거 뭐 전시가 뭐 무진장 많이 되고 있네요.
네, 애들,
이게 다, 여기 아이들하고 뭐 관련 있는 거네, 전부 다.
예. 애들도 관련 있고, 그다음 이제 어르신들도, 그다음 성인들도 매니아들이 있습니다.
어,
여기는 실바니안이라고.
아, 예. 그럼 이거 저기 학교나 뭐 유치원 뭐 이런 데서 많이 오겠네.
아, 맞습니다. 어.
음,
<laughs> 이렇게 실바니안 인형들이고요.
예.
아까 이제 보셨던 부분은 어,
음, 음.
플레이모빌이라고 해서 어, 네, 움직이는 어, 그리고
움직이는 거예요? 어. 그럼 사장님이 직접 다 이거 다 하시는 건 관여하는 거예요?
네네, 직접 다 제작을 해서
오, 이런 거 더 하자면 비용 많이 들었겠네요?
비용 많이 들었죠. <laughs>
어, 이런 거 다 그냥 하는 것만 해도 힘든데 이거까지 다 하려면 어, 시설비가 막.
네, 거의 한 삼 개월 걸려서 이 작업들을 이제 저희들이 했고, 직접 이제 모든 것을 하다 보니까.
어, 예. 예. 어이구.
네.
음.
안녕하세요. 부군수 김경희입니다.
어.
어젯밤 잘 주무셨어요?
네.
문화체육의 표정들을 뵈니까 표정들이 밝고 좋으셔서 잘 주무신 것 같아요. 이 고향 바깥에 나가면 고향 까마귀도 반갑다고 하는데 이게 전국 각지에서 찾아주시는 향우 회원님들 덕분에 늘 단양군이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서울에서 울산에서 청주, 대, 대전에서 이렇게 멀리서 다 와주셨는데 늘 고향을 잊지 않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마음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을 부탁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어제 오늘 하여튼 저기 뭐야 이 좋은 날 오셨으니까 고향의 정치 마음껏 즐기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더 건강하셔서 또 내년에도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
고맙습니다.
단양 국민회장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제 그, 그, 논에서 해가지고 초청해가지고 잘 지냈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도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해줘가지고 하고 오늘 이제 그 행사 몇 개 행사인데 그거 마지막 해가지고 다들 해가지고 집에 가지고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그러면 고맙겠습니다. 그 우리 그 단양 부지가 김 부부님 오셨는데 다시 한번 그 오신 지 며칠 안 되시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
화이팅!
화이팅하고. 화이팅!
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
다시 다시 하이. 하나 둘 셋, 화이팅!
난 다리가 불편해.
이거 사장님이 사진을 내셔야 되는데. 네.
어디야? 요 밑에 여기. 아니 영상 진짜 차가 나가지고 여기서 영상 한참 있었잖아.
언니야, 나까지 잡아봐. 나까지 잡아. 나까지.
딱 봐야지. 인증사진.
저 빨리 줄 서 사진 찍게. 응.
우리는 찍었어 벌써.
어?
찍었어.
언제 찍었어?
여기서 찍었어.
하나 둘.
하트.
얼른 비켜줘요. 자, 줄을 서시오. 하나 둘 셋. 팬티, 팬티, 팬티 하세요, 팬티. 이게 왜 안 안 되는 거예요? 아, 됐다. 다시요.
하나 둘 셋 넷.
먹으려고 일부러
아,
그리고 백숙에는
마늘.
여기 뭐 볼 게 있어요? 네. 올라가시면
아이고, 어휴, 죄송합니다.
할아버지 뭐 하고 계세요?
저기 뭐야, 손을 한번 올려봐봐. 오케이. 여기 하자, 우리 여기.
됐어. 서울 아쿠아리움에 가가지고 고기랑 뽀뽀한 것도 있어. 엄마 우리 식구
네,
나는 우리 식구인 줄 알고.
아니, 얘 큰 고기가 입 벌리면 제 새끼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네, 다 외래종. 거의 여기 구십 퍼센트 이상 외래종일 거예요.
오.
천장을 쳐다봐.
그러면
그러면 시간이 귀하니까 수양개비 밤에 가면 좋은데 여기 나오면 예, 낮에 가.
엘리베이터 옆 뒤편에 어디 있대?
어.
엘리베이터.
그 엄청 큰 거네 이거.
가봤어요.
전부 다 한번 여기 쓰세요.
이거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데는 여기야. 위에 아래 위에.
두 마리 붙었어.
붙어 있는 거지?
응.
교미하고 있는 건가 봐요.
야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저렇게. 네가 바로 악어 거북이구나. 대가리만 저기 올라와 있네.
오, 배, 언니 반, 배, 반 봐. 야, 언니 반. 이거 이거.
손 들어요, 손 들어. <laughs> 좋다.
요 뒷줄도 앉으셔도 다 잘 나와요, 잘 나와. 요 뒷줄도 앉으셔도 돼요. 다 된 건가?
하나, 하나, 둘. 손 막히더라.
자.
감사합니다.